십오 년간 한 달러 일본 달러
안녕하십니까. 서울트럭 진토입니다.
해버렸는데
자, 멘트 쳐요. 그럼 초보용달님 갑바 되는 거.
자,
방수 갑바 위
초보용달님의 방수갑바 치기입니다. 아, 이 방법, 예.
갑바 편하게 치는 방법.
옆에서 얘기하시면 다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어차피 들어가잖아요.
네.
자, 초보용달님의 방수갑바 편하게 치는 방법, 예, 접고 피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위가 코팅된 데가 위로 돼 있어야 돼요.
네.
자, 접어요, 이렇게.
여기가 바깥쪽이죠?
네. 바깥쪽이 이제 덮이는 거예요. 이제 이쪽까지.
어, 여기, 요, 아까 여기였는데?
아니, 여기까지 덮어요. 이제 가운데까지.
가운데까지.
딱 중간까지 덮고, 반대로 와서
네.
물건을 만드니까 상당히 섬세하게
중간까지 덮고. 이게 이렇게 개나야 나중에 편해. 또 한 번 더.
네.
그렇지.
더.
오케이. 저기. 한 번 더. 이제 여기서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
네.
그걸 날래?
네.
자, 거기가 뒤야.
이게 뒤.
뒤니까 말어.
네.
제가 이제 그,
고문 나가더라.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말아서 당겨요, 계속.
만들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노가다 같으네, 이거?
네?
노가다 같아, 노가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 것만 알면
나만 시키시는 거예요?
퀄리티가 퀄리티 당겨요.
네,
화면 들어올라나? 오케이, 거기까지 들어가.
몰라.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 계시다가, 이제 차에 칠 때, 다시 켜야 되나?
네. 칠 대. 뭐, 펴야죠.
아, 그럼 차 칠 때, 차가 이제, 차가 저, 거기가 뒤야.
이 뒤. 여기 앞에.
앞이니까 앞에 와서, 앞에 와서 차 지붕에 올라왔다 치고, 지붕에 내려놓고, 뒤로 피면 돼.
자, 지붕. 네, 피고.
역으로. 지붕 위에서 피고, 펼치면 돼. 이렇게.
이게 앞이.
이게 앞에.
음.
이렇게 펼치고, 이제 끈, 끈, 끈 이렇게
당겨주세요.
앞이 넓어.
밑으로 접어서. 아니, 이거는 정, 정자 같아.
음, 음.